나 이거 컷신 봤나?
컷신? 어.
아, 보스 나오는 거는
참고로 보스 입장하는 컷신은 다 똑같아. 놀랍지 않냐?
음.
왜 보스 들어가는 컷신을 다 똑같이 해놨을까?
그러니까 보스가 많지도 않은데. 나다.
그러니까.
나다. 어, 아니다.
아니란데? 왜 구라핑해?
역시 못 참는 후라핑? 아. 어, 이거 안 된다. 패링이 안 된다. 어, 잡기. 아. 어, 휘, 휘, 휘검, 휘검, 그 질 들어간다. <laughs>
아싸, 도.
어, 좋아. 어, 잡기. 어.
어, 먹혔다.
지금이니, 지금 때려야 하는 것이니.
지금이니?
와, 벌써 이 페이지야? 아니네.
아니? 아직? 아직 이 페이지 가지도 않았는데? 아야.
어, 지랄. 강화 패턴.
아, 먹혔다.
잡기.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니, 둘 다 먹힌 거야?
지금, 지금 때려야 하니! 어, 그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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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 지금이니!
내가 살릴게. 어, 밑에다.
아! 아! 궁 썼어! 어, 다행이다. 와, 안 썼으면 죽었다, 이거.
내가 살릴게.
응, 나 잡기 안 통해. 어, 야, 렉 오지게 걸려. 갑자기, 갑자기 왜 이래.
맞아. 내 건이라 할 수 있지.
어, 야, 렉, 렉 엄청 걸려.
걱정하지 마. 나도 걸렸어. 나, 나 시간차로 걸려, 나는.
지금이니 공격을 해야 하니.
야, 빨리.
출혈, 출혈, 출혈을 걸어야 한대. 어, 앞잡. 너가 해야 돼. 어, 잡혔다.
어, 둘 다? 아니.
아니네. 뭔가 착오가 있었어요. 야, 이거 마법도 막을 수 있어. 지려. 역시 패링 전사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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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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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패링이 안 돼?
아니, 이게, 이게 안 되네.
방금 완벽했던 것 같은데? 너한테 간다. 열심히 가고 있어. 왜 나한테 오지? 안녕? 안녕?
이제 너 살려야지.
어? 도망가.
미친놈 아닐까?
아는 것 같은데?
어그로가 아무리 나라지만, 개너무하네, 진짜.
아! 어?
어.
난가? 나, 난가?
어.
어? 피했다.
아니, 이런, 씨발.
어?
아, 억울해.
이발.
씨발. 억울해.
외벽 마시고. 아.
아. 아. 아.
아치가 없구나.
아, 안 돼! 아직 없어. 아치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렇지.
어! 어! 아치만 있었어도. 아치만 있었어도.
어.
아. 아! 아, 잡기야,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아!
맛있어졌다.
아. 아, 씨.
빈사 상태가 되었다.
조금 잡았으면 잡았겠네.
네.
조금을 좀만, 좀만 더 빨리 갔었어도.
비세. 아쉬운 부분.
아니, 왼쪽 아래만 갔었어도. 성체에 집, 성체에 집착하지 말고 왼쪽 아래만 갔었어도. 아래에 있는 거 다 먹는 건데.
아, 성체만 더 빨리 털었어도
아. 그러니까.
너무 느렸어. 음.
거기 빈살을 너무 많이 당했어. 어딨어? 이리 와.
I am always,
저거 아니구나.
no matter how towering the beast.
재미가 있었다.
참 재미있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You've returned. Thank you. Would you mind taking them to the Iron Mirror?
또 찾아줬고. 하인 인형에게 전해주겠어? 하인 인형?
아, 저는 오늘의 교훈 참 재미있었다.
아, 얘, 얘, 얘 아니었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복수자라서 못 겠다. 복수자는 레이디보다 구리다. 버프 중.
<laughs> 복수자라서 웃겼다. 아니, 복수인데 복수자 확실히 안 보이긴 해.
씨발. 뭐가 안 보인다는 거야.
패링이랑, 패링이랑 안 맞아. <laughs> 적을 공, 적이 공격하는 게 안 보여.
왜 저희 공격하는지 안 보여?
<laughs>
기도 때문에?
어, 아니, 그, 니 소환수 때문. 아, 어, 소환수 때문에.
소환수? 아이, 소환수는 둘째치고 소환수가 못 버틴다니까? 너 아까 제가 윙 하는 거에 헬렌 원큐에 뒤지고 프레드릭 원큐에 뒤지고 어?
Oh, if it isn't our brave champion.
세바스찬 꽥 한번 맞으니까 피 다 갈려가지고 소환 해제한 거 못 봤지?
Look here, my
<laughs>
어?
pride and
보스한테 쓸모없고,
내가 씨발 뭘 못해줬는데.
now in full bloom.
보스한테는, 보스, 보스한테 쓸모없는 소환수에, 그냥, <laughs> 그냥 평범할, 평범하게 있어도 적을, 뭐야, 우리 팀 시야를 가려주는 개쩌는 소환수.
Life's finest purchase, even rare. Just gazing at them gives me a measure of peace. Oh, what's that you have there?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체력 버프라도 줬어야 되는 거 아니었을까?
나는 분명 잘 때렸는데. 아니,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내 레벨 높아지면 영체도 세져야 되는 거 아니야?
This flower simply radiates warmth.
영체는 왜 영원히 영강이야?
Thank you very much.
아, 그대로야?
I was just thinking we could do with a bit more color.
그대로인데? 왜 영원히 그대로야 얘는?
Brave champion.
내가 이해가 안 돼 이게 제일.
The bloom is just upon us. After all.
네.
처음부터 끝까지 약하죠?
Brave champion, the bloom is
아니 뭐, 뭐 세진 것 같긴 한데 뭐 세진 것 같지도 않아. 실제로 저희 강해진 거였으면 체감을 했겠지? 하지만 나 체감을 단 한 번도 못했어. 그럼 뭐다? 강해진 게 아니다.
<laughs>
족같은. 짜증나.
What's done is done.
와, 그림 그리자마자 헛되다 이러는 거야?
The Erdtree is no more.
내가 말하는 거니?
What is lost can never return.
너, 너 더 할 거야?
아니?
아니면 캐릭터라도 해금할래?
아, 캐릭터 해금도 돼? 지금?
어, 내가 해금하는 거 알려줄까?
근데 사실 나 지금 이거 계속 쓸 거라서. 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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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 추억, 추억을 달성했다? 뭘 돌아갈 수 있어? 던전에서 뭐 돌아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추억을 달성했다 뜨잖아. 그럼 그 스토리가 끝난 거라 가지고 다시 전날 가면 돼.
아, 이렇게 추억을 마치고.
음,
게임이 어렵네.
알, 아무도 안 알려주면 몰라. 그래서.
어, 저널이 갱신되었어. 어, 집행자의 굽다리 접시다. 음. 굽다리 접시?
네, 밑에 이제 또 뜨지. 옮길 수 있어.
굽다리 접시. 굽다리 접시. 그거, 그거 하면 뭐 하는데? 흰색.
저거? 저거 보면은 흰색은 아무거나 나올 수 있는 거야.
아, 요도가 해방되면 에이치피 회복이 있구나. 음. <laughs> 음. 요도가 해방된, 해, 해, 상태가, 해방 상태가 되면 에이치피 회복. 그럼 이거 빨간, 슬로 빨간색이라도 넣어주지. 후유로 에이치피 회복이 여기에 떴는데. 노란색에 뭐 좋은 거 있나? 어?
어쨌든 파란색으로 취급되는 거 아니야?
파란색이랑 노란색 있어.
그러니까 다른 데 들어가는데 확인해봐. 저 곳이.
다른 데 안, 안 들어가지 않나?
Q로 돌아갈 수 있어.
어? 어, 된다! 어, 되네? 아, 이 초록색 취급이구나, 이거. 혹시 이 밑에 있는 요, 요 초록색 점이 그거니? <laughs> 아니?
어? 사실 나도 잘 모르겠어. 나, 나 저거 색깔만큼은 모르겠다.
무게 출혈 상태 이상 부여. 말고는 에이치피 회복? 아, 뭔가, 뭔가 <laughs> 이상한데? 에이치피를 얼마나 회복해주길래.
응? 너 가서 확인해봐 이제.
음, 확인해보면 되겠다.
저기, 저기 그냥 저기 가서 확인해봐.
좀 맞아야 돼. 넌 좀 맞아야 돼요. 왜, 왜, 두려운가?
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맞아도 돼.
아니야. 체력 엄청 채워줄 거야.
개소리지?
엄청 채워줄 거야, 체력. 난 믿어. 믿어 의심치 않아.
개소리.
얼- 얼마나 찬 거지? 못 봤어. 뭐야, 차, 쳤잖아. 나중에 뜨네.
전수 그런 느낌. 어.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체력 회복 많이 해주는데?
아, 그래도, 어, 그래도 좀 해주네. 아, 초반에 좀 좋을 듯? 이거, 이거 봐야겠다, 레벨. 레벨 일 레벨일 때. 아. 오! 괜찮은데?
많이 차는데?
그러니까.
고정이네 힐량이.
그러게.
한 칠십? 팔십 그 정도 채워주는 것 같은데? 피통 봤을 때. 저 패링했을 때 피 채워주는 거 한 두 개 정도 먹으면은 두 개? 한 두 개 정도 끼워놓으면은 체력 진짜 많이 차겠다.
지금 하나, 아, 안 껴져 있다. 가듯이 체력 채워주는 거. 어, 괜찮은데, 진짜? 왜 괜찮지? 고정이라 그런가?
고정이라 그런 것 같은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패링을 얼마나 해줘야 되는 거야?
패링 한 네 번인가? 해야 될걸?
한번 볼까? 다른 데도 낄 수 있는지? 그냥 초록색에만 낄 수 있는 거겠지?
아마도. 근데 저 정도면 상당히 좋은데? 너, 너 그거, 그거 말고 다른 거 공격했을 때 에이치피 회복 이런 거 써봐.
어.
그 차원이 달라. 그 정도가 존나 높은 거긴 해.
그거 패, 가듯이 체력 회복이 있긴 한데. 응, 에이치피 회복.
아, 이거 낄까? 아, 근데 가드를 안 쓰잖아, 애초에 초반에. 이게 이, 이 포효를 써야 되는데. 이게 두 개가. 근데 패링은 결국 보스한테 쓴단 말이지. 거의 마지막 보스.
응.
근데 고정 회복이 의미가 있을까? 나는 좀 생각이 들긴 해. 없는, 없는 것보다 낫지만 가드 시, 가드 성공 시 에이치피 회복이랑 별반 차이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해.
포션을 아낄 수 있잖아. 하지만 포션을 아낄 수 있잖아.
그치. 다른 옆에도 아낄 수 있긴 하지. 어? 이거, 이거 못 빼나? 이거 여, 여기다가 못 넣나? 아, 이거, 아, 안 되네. 빨간 색깔 딱 끼고 싶은데. 이게 맞을 듯? 응. 초록색보다 이게 낫네. <laughs> 꽃을 얻어서 뭘 했나요? 빨간색을 낄 수 있게 됐어요. 파란, 빨간색과 노란색을 같이 낄 수 있게 됐어요. 완전 좋은데?
그치.
꽃은 쓸모가 없네.
꽃은 아쉽게 됐다 할 수 있지.
에이치피 회복이라.
너가 이제 저걸 뽑지.
아, 이, 이, 이 옵션을 다른 거에서 뽑으면 된다.
당연하지. 저, 저, 저 지금 어, 전용 성형으로 붙어있는 거를 너가 다른 데서 게임 열심히 돌려가지고 뽑아버리면 되지.
아, 이거 뽑을 수 있어? 집행자 스킬 중 요도 해방 상태가 되면 이거 뽑을 수 있어?
어, 랜덤으로 언젠간 나오죠.
아. 아, 그럼 이것도 랜덤으로 붙은 거야?
나올걸?
요도고가 해방 상태가 되면 에이치피 회복 이것도?
아니, 그거는 뭐냐, 스토리 깨면 주는 거라 가지고 아마 스테이지 고정일 거야.
근데 다른 성유물에서도 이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옵션이?
어.
아. 아.
근- 근데 누가 계산을 했거든?
어.
저거 세 개 옵션짜리로 너가 원하는 걸 뽑을 확률이 극악에 가깝대.
세 개 옵션 다 뽑는 거는 말이 안 되고.
한 두 개 정도만 붙어 있어도 사실 되는 거 아닐까?
아, 내가 볼 때 이거 뽑기 해야 돼. 이거? 다른 거? 다 쓰레기야. 레이디, 스킬 데미지 상승. 오. 레이디가 뭐였지?
너가 해금 안 하네.
은둔자 아츠 발동 시 최대 에이치피 상승? 은둔자?
맵법사.
아. 공룡마술가.
어, 존망했어.
아쉬운 거지.
<laughs> 철에는 스킬 사용했어 플러스 일. 그렇다는데?
그렇다 했대. 아니면 필요 없는 거 분해하든가.
아, 분해, 아, 분해할 수 있구나. 오, 좋은 거 나왔다. 수호자 스킬 지속시간 연장. 아,
어, 저거 수호자 끼면 좋겠다.
네? 아까 그 석상에서 할 수 있나?
어, 거기서 옆으로 넘기다 보면은 매각이라고 있거든.
아이, 뭐였지? 아이고다. 어.
이제 거기서 선택해서 매각하면 돼, 필요 없는 거 다.
이렇게. 음.
일단 한 개만 붙어있는 거 안 씀.
아, 한 개 붙어 있는 건 다 안 써? 오케이, 팔아. 내가. 오케이, 또다시 뽑기. <laughs> 다시 뽑기. 뽑기만이 답이다. 오, 큰, 큰 파란 색깔 나왔다. 아츠게이지 축적 증가. 버릴 거, 버릴 거, 버릴 거, 버릴 거. 어, 어, 좋은데? 철의 눈한테 완전 좋은데? <laughs> 어? 아츠 발동 후 관, 관통 카운터 강화? 관통 카운터 강화? 개쓰레기 아니야?
어, 저거, 저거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아치 발동하면은 애가 경직 먹거든?
어.
그거, 그거 강화되는 것 같던데? 그거 데미지 늘어나는 거였나? 그냥 애가 아, 그냥 경직 먹은, 경직 먹은 거 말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
네, 철의 눈 아츠가 뭐야? 그러니까 철의 눈 느- 궁극기가 뭐야?
그냥 거대한 화살을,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골렘 대공 있지?
발리스타? 발리스타 같은 거?
아니, 아니야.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쉽게 생각해서 적, 뭐냐, 적 중에 골렘 있잖아. 골렘이 대공 하나 쏘잖아.
응.
그 화살 하나 날아간다 생각하면 돼.
음. 아, 그러면 그 화살이 관통 카운터가 강화된다고?
어,
관통 카운터가 뭔데?
어, 관통 공격이 들어가면 그냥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거래, 결국. 그렇대.
관통 데미지가 늘어난다는 거지? 관통이 되긴 해?
그냥 아츠를 쓸 때 데미지가 늘어난대. 끝이야.
아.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 그냥. 그러니까 애가 경직 먹었을 때 경직 데미지가 늘어나는 거야.
아, 경, 애가 경직을 먹으면은 그때 데미지가 늘어나는 거야.
그렇지. 원래 경직 데미지가 원래 한 백 정도라고 하면 백오 이런 식으로 늘어난다 생각하면 되지.
상대가 이제 오잉 하고 있을 때 데미지가 늘어난다.
아니, 아니, 아니. 경직 주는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아, 그러니까 오잉 하- 시킬 수 있다고.
아니, 오잉 하는 데미지가 원래 백 들어가야 되는데 저거 끼면 백오로 늘어난다고.
그러니까 퉁 되는 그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어.
그러니까 오잉을 딱 시키는 그 타이밍에만 데미지가 늘어난다고.
그치, 그치. 경직을 먹어, 경직을 애가 이제, 어?
개쓰레기인데?
활 쏟아보면은, 어? 저 뭐냐, 잡몹들이, 어, 아파해가지고 막 눈 잡고 그러잖아. 그 데미지가 이제 약간 미세하게 늘어나는 그런 느낌이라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저건 쓰레기라 볼 수 있지, 어떻게 보면.
음,
<laughs>
개쓰레기네.
저거 높여서 뭐하냐.
이, 이, 이게 더 좋네. 출격 무기의 출혈 상태 이상 부여. 와, 화살의 출혈? 세상에.
하지만 그거 아십니까? 출혈은 생각보다 너프를 존나 많이 먹었다는 사실.
근데 출혈 되게 좋던데? 나 이거 막 척척 날리는 거? 개 좋던데?
출혈? 출혈 터졌을 때 데미지 천도 안, 천밖에 안 들어가던데.
아니면은 잘 들어가는 거지. 나 열심히 그 패링 해가지고, 야, 나 안 되겠구만, 이거 보여줘야겠어. 보여?
아이, 삼백삼십육이나 들어가네. 야, 근접 공격 그 정도면 많이 들어가는 거지.
누구 이게 많이 들어간다고? 이거 생각하면은, 천이면은 걔 슈퍼 어썸한 거지. 원거리를 때릴 수 있는데.
이 최대 체력 일부 지불하고.
봐봐. 아, 빵빵 터지잖아.
아, 얘는, 얘는 잡몹이라 그런 거고.
이게, 이게, 이게 조싹이지, 이게. 이게 조싹이지, 이게 빵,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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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아, 얘는, 얘는 잡몹이라 잘 터지는 거고.
<laughs> 야, 원거리를.
보스는 씨발 너가, 너가 삼백육십오 일 나랑 같이 때려서 한두 번 터졌다고.
아니야, 보스도 그래서 좀 터졌어. 아, 근데 문제가 뭔 줄 알아?
뭔데?
보스도 보스가 문제인데, 확실한 거는 이게 가능성이 더 높고, 이건 가능성이 낮다는 거야. 오케이! 자, 오늘 ELDEN RING 여기까지. 다음에 또 이어서 합시다. 끝.